홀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2023 G스타 게이머들의 축제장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 오늘 왜 왔냐? NC소프트의 신작 게임 배틀크러쉬를 체험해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와, 근데 지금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서 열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번에 새로 들고 나온 신작 게임들이 인기가 정말 많다라는 걸 간접 체험해볼 수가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배틀크러쉬 게임 장르가 배틀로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또 배틀로얄 게임 장르 장인 아니겠습니까? 제가 오늘 여기 오신 관객분들과 함께 배틀크러쉬 시연도 한번 해보고 다양한 무대 이벤트 행사도 함께 진행해볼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출 오졌다. 큐 카드 확인하는 척.
아, 전 진짜 확인하는 줄.
아, 확인하고 있어요. <laughs>
부산 벡스코에서 펼쳐지는 G스타 2023 NC소프트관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슈퍼스타 두 분, 와, 보기만 해도 엄청난 능력을 지금 가진 분들이고 좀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꿀팁 전문가 모바일게임 크리에이터, 이제는 우리 아빠가 된 홀릿!
그리고 세상의 모든 걸 공략하는 스트리머, 게임을 너무 열심히 해서 다큐로 만들어버리는 노력 천재 홀릿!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와, 와, 여기 실제로 만나니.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바일 게임 콘텐츠 크리에이터 홀릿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반갑습니다. 네,
오,
네.
아까 영상 보는데도 게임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네.
오, 저 아까 전에 보다 저도 모르게 뛰었잖아요.
<laughs>
네, 이제 이 두 분들이 전문가잖아요.
네. 게임을 시작하면 튜토리얼부터 하는 게 국룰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예.
얼마나 쉽고 재밌게 펼칠 수 있는지요.
피해봐. 하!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자, 그래서 먼저 홀릿님이 여기 칼릭서 캐릭터들 중에서 나랑 굉장히 잘 맞는다.
네. 딱 보니까 얘가 제일 세 보이거든요.
아, 닉스가.
닉스. 네.
끝이다. 어둠이 나를 덮으리. 어둠 속으로 떠나가.
일단 혹시 팀명을 좀 정해주면 저희가 좀 얘기하기 좀 편할 것 같으니까 혹시 팀명을 하나 좀 정해볼까요?
네. 저희가 이제 개발자분들이랑 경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식이 딸릴 수밖에 없어요.
네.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뭐라고 이름을 지으셔주시죠?
그렇죠.
프리님?
저희가 언더독이라고 지었습니다.
네.
언더독!
언더도.
네.
아무래도 저희가
오.
좋아요.
부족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더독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겨보는
아, 예.
네.
역전의 짜릿한 묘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 자, 3인 1팀이에요. 한 분은 개발자, 그리고 두 분은 홀릿님과 프리님.
네.
야, 닉스 포세이돈.
저희 무덤으로 가죠. 무덤으로 가서 다
네, 가죠.
무덤.
묻어버리죠, 사람들 그냥.
아, 그럽시다.
아,
네.
무덤. 선택을 했어요. 배틀 스타트!
스타트!
자, 바로 시작됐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파밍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떨어져 있는 아이템을 먹고요.
야, 잘 먹었어요.
상자를 열어서 다음 아이템까지 획득을 합니다.
네. 아, 홀릿.
먼저.
아, 설명도 굉장히 잘하고요.
그러게요.
자, 아이템을 이렇게 누르면은 어떤 아이템인지 설명도 나옵니다.
자, 탑. 네.
그래서 제가 어떤 아이템을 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우측 상단이죠. 우측 상단에 29명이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다. 그 옆에는 10팀이 있다. 그 옆에는 각 캐릭터의 킬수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와중에 지금 저희가 30명이잖아요.
네.
지금 한 명이 죽었다는 얘기예요.
먼저 퇴근하셨어요.
퇴근하셨어요.
오!
일찍
아, 야야야, 들어왔어요.
우와!
퇴근하셨어요.
들어가셨나?
죽여, 죽여!
아, 만났어요.
내가 밀었어, 내가 밀었어, 내가 밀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1.4. 근데
와,
오!
1.4.
보낸다.
체력이 없어요.
와, 도망가!
체력이 없어요.
자, 좋았어.
내가 뒤에서 코팅 중이야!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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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그거야!
자, 메두사 1.4.
야. 자, 뒤에. 와.
갔어요. 한 명 더
아우!
네.
다운.
이게 또 아이템을 뺏을 수가 있어요, 상대방이 들고 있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영혼석인데 상대가 죽으면 저쪽에서 부활을 시킬 수 있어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 부활도 작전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좀 잘해줘야 돼요.
그렇죠. 부활 자칫 잘못 시키려다가
오, 오.
네.
덩달아서 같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아, 마무리 더 쫓아.
마무리!
뒤에
아이고, 마무리가.
아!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자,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마무리, 마무리!
잡았다.
마무리.
야, 닉스.
마무리! 제발!
이야, 와, 근데 끈질기게 자,
홀리.
야, 마무리, 마무리!
여기까지.
자, 은신 통해서 먼저 가서
자, 부시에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아,
오케이!
야, 예측도 기가 막혀요.
마무리!
부시에 숨어 있는 걸 정확하게 캐치해냈어요.
놓치지 않습니다. 잘 풀어나가죠.
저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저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와!
떨어져!
우와!
야.
와, 갑자기.
네.
이래서 기력 관리를 잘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와. 그렇죠. 그래서 안
떨어졌어요.
오지마!
엑사한테 와, 저 보내고.
5명 대 팀.
와.
자, 여기도 안쪽으로 둘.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밀어내, 밀어내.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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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렇죠. 네, 밀었어요.
야.
너가 좋아.
막 거의 마지막 구간.
밀어, 밀어!
네, 여기 하나 뛰었어.
밀었는데 기력은 나오지
나이스!
야!
승 위에서 하나 지금 밀어내고.
회복했고요.
체력 회복했어요. 이게 큽니다.
자, 눈치 싸움입니다. 이제 못 오나?
자, 들어간다.
안녕.
아, 못 들어와요.
Say goodbye.
못 들어와요.
못 넘어오거든요.
와.
그 낙사가 사실 이 게임에서 가장 큰 포인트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거기에서 죽어보니까 기분이 어떠시던가요?
네.
<laughs> 네.
기분이 너무 처참하거든요. 내가 꼭 이랬어야만 했나. 저는 좀 든든하게 우리 팀을 지켜줄 수 있는 우루스.
네. 우루스.
네.
아까와는 완전히 또 오늘 그러니까 아무래도 홀리님은
오.
네.
앞서 아쉬웠던 걸 좀 이번에는 제대로 보여주겠다.
네.
이렇게. 와, 근데 상대 개발자분들도 진짜 용의주도하게 빠져나가는데 그걸 또 잘 물고 뜯고 좋아요.
네. 2대1, 3대1 싸움을 굉장히 잘 만들면서요.
맞아요.
저 유리한 싸움.
이제 파밍하러 가야 될 듯?
예.
이어서 두 번째 파밍 포인트를 잡고 있어요.
어?
자, 돌고 들어가서 아이템까지. 와, 뛰어들고. 자, 근거리에 붙어서 끌어당기고.
내가 왔어!
아, 같이 같이. 마무리.
야, 이런 백업 좋은데요?
자, 내려 찍습니다.
아직 마무리 안 됐어요. 아, 자, 내려 찍어요.
오, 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얼렸어, 얼렸어!
근데 이게 잘 처리가, 와, 그 와중에, 자, 반격을!
하나 더. 자, 밀어내고요. 하나 잘 빠졌거든요.
야,
야, 여기 물속에 아이템이 있어요. 그래서 물속에 있는 아이템은 빠르게 빠르게 먹는 게 또 중요하다.
네. 자, 뒤로. 자, 여기 체력 회복.
자, 이 부활 못 시키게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죠? 부활석 근처에서.
네.
아예 그래서 자, 상대가 부활 못하게 눈치 짤까지. 여기 다 모여들.
신화 속 장비가 등장했다고. 이거 먹으면, 근데 여기 너무 많아요.
와, 와, 와,
아!
아, 쓰러졌어요.
와.
자, 죽었어요.
아!
아!
아, 다 갔어. 자, 그래도
오,
이렇게 되면 세리 혼자 남았죠.
세리가 네, 위에서 하나 해줘야 돼요.
세리 혼자 남았어요. 예. 우리 근데
여기서
오, 무빙이.
이게
나는 초식 공룡이다.
네.
야야야야. 달려들 밀어내고.
오.
약간의 허세 플레이를 예,
<laughs>
아, 또 언더독의 독을 맞고 있기 때문에 네, 저희가
세리가 하네요. 아, 독을 맞고요.
그렇죠. 네.
언더거든요.
네.
예.
아유, 아유, 우리 세리.
오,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
자, 근데 안
야, 저리가 저리.
오오오오!
한다고.
오, 근데 이게 와, 떨어졌어요.
자, 여기 부활석 생겼거든요.
좋아요.
근데 자, 그쪽에서 부활이 되지 못하게 슬쩍 한번 막고 있다가 홀리님도 예,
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응원의 한마디 하세요.
네. 근데 살아야 돼, 세리.
아, 이거 무조건 살아남아서 제발 저희의 목까지.
네.
세리 형.
사라져.
이게 오!
자, 11명.
살렸어.
부활!
살렸어, 살렸어.
와. 자, 왔어요.
부활했어요. 저 부활했어요.
오?
자, 좋아. 아니, 이게 돼?
오?
이게
어떻게
이게 돼?
된다고?
부활했죠?
다시 한번.
이러면 홀릿님이 부활이 된 거죠?
네.
네, 제가 부활했습니다.
네.
우와.
아니, 잠깐만요!
근데 바로 아니,
홀릿님!
원래
아니,
와, 제가 아이템이 없는 상태로 부활을 하니까.
세리
네, 와.
그 살릴 사람을 잘못 고르신 것 같아요.
다시.
그러니까. <laughs> 야, 이게 원거리 칼릭서라서 좁은 구역에서 살아남기 쉽지 않을 거거든요.
네.
자, 떨어지는
안
오!
걸! 우와!
돼. 되게
와, 여기서.
와! 아!
야, 이게 점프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깔끔. 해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막 다른 애들 속성도 있고 원거리도 있고 근거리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조합이 있는 것 같아요. 원거리인 것 같아요, 저는.
아하.
저도 원거리인 것 같습니다.
근거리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합니다.
저는 기본으로 갑니다. 기본에 충실한 디아나.
오, 미안하.
디아나 실로야 장, 네.
네, 그리고 저 크로노스의 장갑이 되게 좋거든요. 사망 시에 5초 전의 상태가 되면서 시간을 역행하는, 그러니까 목숨 한 번 더 생기는 그런 아이템인데 저쪽으로 지금 몇 분이 갔네요.
아.
먹으러.
그러네요.
네.
야, 근데 고기를 무조건 가서 저 좋은 아이템을 먹고 초반에 죽느니, 예, 조금 더 여유롭게 가자.
네.
그래서 풍차해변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자, 여기 만났어요.
자, 우선은 초반에는 원거리에서 뒤를 이렇게 잔디를 넣으면서 간보기 하는 거죠.
그렇죠. 네, 티나.
팀 안 빼겠다.
예.
지금 바로 프린 들어가고요.
디아나는 원거리에서 공격 한번.
홀리. 잘 빠졌어.
자, 약공격. 아, 체력
마무리.
마무리!
와, 좋았어.
마무리. 자, 이번에는 꽤나 한 팀 자체를 다 보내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원딜 멀리서 견제해드릴게요.
체력 빠졌어요.
자, 영원석.
자, 이후에 좀 들어와서 둘.
와!
와, 점프.
점프.
자, 체력이 좀, 한번 연계로 마무리까지. 와, 잘해.
자, 다운 리노.
Nice!
오, 나이스.
잘해. 자, 붙다 빠졌다. 이제 오늘 이 선수들도 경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안정감도 좀 생겼고요. 눈치 싸움도 굉장히 잘해.
이제 슬슬 그죠? 흐름을 알게 되는. 아래쪽에 체력 없는
자, 지금 들어가야 될 텐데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한번 따라 붙으면서 체력 갉아먹고
여기 부시에
Nice!
있나.
부시에.
오.
여기 어디 갔죠?
이 빠졌나요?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찾았다.
체력.
안녕하세요. 여기 뭐
너무 잘
아,
하세요?
도망가시는데?
마무리 안 됐을 거예요.
네.
예.
잘 도망가시는데요?
그러게요. 야, <laughs>
선생님, 제가 쫓아가고 있어요.
예측샷, 예측샷.
나 같아도 도망간다.
마무리!
그래.
아,
깔끔 깔끔.
와, 좋습니다, 프리님.
자, 두 팀 보내버렸습니다.
박수가.
자, 네 팀 남았습니다.
세 팀. 자, 온전한 팀이 그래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 체력 유지되고요.
그러게요. 체력들이 너무 많이
원딜
마무리, 마무리.
빠져있는데 청울이다.
개피, 원딜 개피, 원딜 개피!
마무리, 오케이.
와, 보냈어.
됩니다.
안 돼!
자, 잘하고 있어요.
세 팀.
세 팀. 자, 홀리스 해줘야 돼요.
오, 궁 써놨어요, 궁 써놨어요.
네. 자, 궁극기 썼고요.
자, 저리. 와, 좋아. 자, 강공격.
근데 이거는 2대1이, 저쪽으로 이쪽으로 다
아니, 여기
여기 싸우네.
들어가서
많았구나.
자, 뭐 하세요, 여기서?
오!
여기 다 있는데요.
와.
여기 다 있는데요.
야, 가두리, 가두리, 가두리.
그냥 쓸어 담으면 돼요.
와, 가두리.
쓸어 담으면 돼요.
야, thank you.
이야.
야!
자, 위에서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오,
자, 위에서 하나. 와!
와, 오, 지금 내보내면 이긴다.
자, 밀어, 오지마, 오지마.
지금 내보내면 이긴다.
자, 밀어내면서 하나 더.
제발.
자, 좋아, 하나 더.
와, 나이스!
와!
<laughs>
배틀크러쉬 홀릿프림 빅토리 우승!
와!
언더독 팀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와.
정말 대단합니다.
됩니다.
지금 박수가 터져 나올 정도로요.
이야,
아니, 우리 개발자님이 다 하셨는데요.
개발자님이 어쨌든 딱 시연을 끝낸 이 기분 어떠십니까, 홀릿님?
와, 일단은 마지막 라운드에는 그래도 살아남아서 너무 기쁘고요.
네.
와, 제대로 전투를 할 줄 알면은 진짜 캐주얼하지만 엄청 액션감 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게임 시작하기 전보다 지금 굉장히 상기되어 있는 게 느껴져요, 저희가.
와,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 깜짝 놀랐어요. 생각보다.
네.
네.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해서 오늘 NC소프트 행사 일정 다 맞춰봤는데 생각보다 게임도 너무 재밌고 즐겁게 플레이를 해가지고 기대가 많이 되는데 하루빨리 정식 버전이 출시돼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같이 배틀크러쉬 즐겨보는 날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저는 얼른 빨리 다른 게임들 어떤 게 있는지 NC 부스들 확 구경하러 얼른 가볼게요. 갑니다. 안녕. 여기가 배틀크러쉬 메인 무대, 그리고 아까 TA도 있었고 그 스론 앤 리버티 그것도 있었고요. 끝에는 BSS도 있는데 우선 전 배틀크러쉬 먼저 즐겨보러 가보겠습니다.
스위치로 하시는 건 어떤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크로스 플랫폼 장점을 잘 살린 것 같은 게 패드 유저분들은 또 이게 패드로 해야 손맛이 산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막 이거를 지원 안 하면 아쉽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패드도 지원을 해주고, 야, 이게 닌텐도 스위치부터 모바일, 뭐 스팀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부드러워요. 조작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 NC소프트의 배틀크러쉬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있고 1인자 게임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얼른 정식 출시해서 빠르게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돼.
Not sure what I expected.